어떻게 된 거냐면은 이제 비자를 받아왔으니까 바로 패스 되겠지? 예전에는 항상 이미그레이션 받으면은 막 그 공격 심사를 엄청 많이 받았는데 이번엔 그럴 일이 없을 거야. 들어가자마자 아니나 다를까 이제 손가락 찍고 얼굴 찍고 딱 하나 패스하겠지 하던 했는데 갑자기 따라오라는 거야. 따라가라는 오라는 거 말 자체가 이제 뭔가 큰일 난 거거든요. 그 secondary room이라는 게 있어요. 두 번째 이미그레이션을 받는 곳인데 일단 그쪽으로 가면 엄청 위험해져. 불안한 거예요. 어, 어디 왜 따라가지? 이거 왜 따라가야 돼? 제 여권을 저한테 안 주고 갖고 가버렸어요. 그래서 그래서 여기 기다리다 보니 그래서 엄청 그 긴박한 딱 상황이 된 거예요. 해가지고 야, 이거 진짜 큰일 났다. 그래도 괜찮았어요. 그래도 어차피 비자가 있는데 뭐 크게 문제가 생길까 기다렸어요. 처음에 처음에 그냥 기다리면서 노가리도 좀 까다가 핸드폰도 좀 보면서 이러고 있었는데 갑자기 막 덩치만한 그 거기 관리하는 사람 같은 사람이 막 쿵쿵쿵 오더니 막 핸드폰 내려놓으라. Secondary room에서는 원래 핸드폰 쓰면 안 되고 거기서 뭔가의 정보를 교환하거나 자기 이미그레이션의 어떤 이런 거를 조정할 수 있다고 생각해서 절대 핸드폰을 못 건드리게. 시내는 숨긴 상태로 가방 안에서 몰래 카톡이나 뭐 이런 걸 하고 있었어요. 저희가 한인 택시 아저씨를 예약을 했는데 한인 택시 아저씨가 기다리고 있단 말이에요. 그래서 막 그 밑으로 막 연락을 했어요. 기다리겠다, 괜찮다, 여유 갖고 있어라. 그래서 그래서 한 시간 정도 기다리다가 금방 갔어요. 한 시간 정도는. 한 두 시간째 지나니까 이제 어 왜 분위기가 왜 우리 안 부르지? 이제 한 세 시간째 되니까 우리랑 같이 왔던 사람들은 다 인터뷰를 받고 가거나 쫓겨나거나 뭐라도 결정이 돼서 다 갔단 말이에요. 다 이제 되게 불안해한 상태로 아, 뭐가 잘못됐다 이러면서 갑자기 그때부터 불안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. 그 전까지만 해도 그냥 뭐 기다리다가 질문에 있는 그대로 답변하면 뭐 문제 있겠어 이랬는데 걱정되는 거예요. 불안하게 막 떨고 있었는데 한 네 시간 정도쯤 됐을 때 저희를 찾는 거예요. 그래서 어, 목소리가 드디어 불려서 일단 너무 기뻤어. 일단은 어떻게 되든 간에 여기서 나가든 간에 뭐 어떻게 하든 인터뷰를 빨리 보고 싶다. 어차피 나는 뭐 잘못된 것도 없고 비자도 다 있는데 무슨 걱정이냐면서 바로 자신감 있게 뛰어나갔어요. 딱 갔는데 그 이미그레이션 관이 secondary room에서 인터뷰를 안 보고 저희를 따로 불러내더니만 그 일반 이미그레이션 보는 창구 중에서 구석에서 비어있는 창구가 있었어요. 글로 데려가더라고요. 글로 데려가서 이제 이미그레이션 인터뷰를 시작했는데 이 비자에 이제 몇 가지 문제가 있어서 이렇게 오래 걸렸다 막 그러는 거예요. 어, 무슨 문제, problem이라는 단어를 쓸 때부터 어, 무슨 문제가 있는 거지? 불안한 거예요. 그래서 딱 가서 얘기를 이제 인터뷰를 보기 시작했는데 그 예전에 이미그레이션 볼 때마다 그 쫄렸던 그 마음으로 다시 또 돌아갔어요.
그걸 안 느끼려고 내가 비자를 이렇게 열심히 준비했는데 그 결국에 또 그 똑같은 상황이 딱 발생된 거예요. 아, 여기서 인터뷰 내용은 이제 이미그레이션 국에서 무슨 문제가 생길 수도 있고 사실 이런 부분들을 얘기하기 민감한, 민감한 부분이 있어서 디테일하게 얘기할 수는 없어요. 없는데 어쨌든 그 저희에 대한 정보를 갖고 있는 게 너무 깜짝 놀랐다. 그래서 거기서 식은땀 좀 흘렸지만 있는 대로 다 얘기했고 그 위기 상황을 넘기기 위해서 그냥 이렇게 잘 둘러댄 내용들이 있었지만 다행히 결국 마지막에는 검사관이 나쁘지는 않았어요. 괜찮은 사람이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런 이런 부분을 지적해 주더라고. 다음에는 이렇게 해야 되고 너가 이렇게 해야 되고 이런 문제들이 있으니까 다음에는 꼭 그러지 마라. 뭐 이런 식으로 경고 정도 하는 정도? 그 정도 딱 얘기를 해주고 마지막에 도장을 딱 찍어주고 이거 날짜를 딱 적는, 적는데 그거를 되게 천천히 해주더라고. 어, 여러 가지 운이 따른 건지 아니면 저희는 그 도장을 받았을 때 너무 기뻤어요. 한인 택시 기사 아저씨 분은 결국에는 저희가 나오기 한 삼십 분쯤에 포기하시고 이제, 어, 한인타운으로 돌아가셨어요. 그래서 이게 오늘의 이야기는 진짜 그 쫄리는 마음 갖기 싫고 미국을 편하게 왔다 갔다 하려고 어렵게 딴 비자인데 역시 이미그레이션은 절대 미국 이미그레이션 쉽지가 않다. 제 결론이에요. 거기 secondary room 있으면서도 많이 봤는데 그 영주권 받으신 분들 그리고 비자 받으신 분들 거기 되게 많았어요. 어쨌든 처음 비자나 그린 카드 따서 입국을 다시 할 때는 다시 한번 정확한 입국 심사를 또 한번 걸친다라는 거를 그때 느꼈어요. 네. 어, 가짜 신분일 수도 있으니까 그런 것들을 위해서 또 그렇게 한다라는 거를 이렇게 배웠어요. 그러니까 미국 이미그레이션은 절대 쉬울 수가 없다. 미국 들어오실 때는 잘 준비해서 잘 챙겨서 그렇게 오시길 바라겠습니다.
I don't even care about the way they're looking at us, cause I know they wish they had it and they know we doing damage to the game.